할렐루야. 함께 같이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나눕니다. 마태복음 2장 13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마태복음 본문의 말씀을 보면서 정말로 이 마태가 이 복음을, 예수에 관련된 복음을 유대인들에게 썼구나 라고 하는 것을 볼만한 증거들이 기록되어 있죠. 본문의 15절의 후반절에 보면 내가 이집트에서 내 아들을 불러냈다 라고 하는 이 말씀을 이루기 위해 이 사건들, 애굽으로 옮겨지는, 어린 아기 예수가 애굽으로 옮겨지는 이러한 일들이 일어났던 것을 마태가 기록합니다. 또 18절에 보면 라마에서 슬퍼하며 크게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녀를 잃고 울고 있구나 라고 이미 선언되었던 이 말씀이 이루어지기 위해 당대 헤롯 왕을 통하여 2살 이하의 아이들이 다 죽임당하는 이러한 사건들이 벌어졌구나 라는 것을 또 기록하죠. 그 외에도 이 말씀을 통하여서 23절에 그는 나사렛 사람이라 불릴 것이다 라는 이 예언의 말씀을 성취하기 위해 아기 예수가 애굽에서 돌아올 때 결국엔 다시 나사렛으로 와서 살게 되었다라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태가 지금 이 마태복음을 기록하면서 유대인들에게 예수가 메시아라는 증거를 주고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 법한 과거의 메시아를 향한 예언들을 다시 리콜하면서 이거 봐라. 이 아기 예수 또 이 예수님이 이러한 우리가 알고 있는 메시아에 대한 예언들을 다 성취하지 않았느냐. 그러므로 예수가 메시아다라는 것을 이 유대인들에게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많은 증거에도 불구하고 이 마태복음을 읽는 독자였던 유대인들 중에 많은 이들은 믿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렇게 이 마태가 지적하면서 증거가 있다라는 것을 보여줌에도 불구하고 믿지 않는 것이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예수가 메시아임을 믿지 않은 것은 증거가 부족해서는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메시아라고 하는 자에게 예언되었던 내용들을 알고 있고 그것이 증명되었지만 믿지 않았어요. 그것은 증거의 문제가 아닌 개인의 믿음의 문제입니다. 고집 부렸던 것이고 의심했던 것이고 결단하지 못했던 것이고 그 복음 앞에 마음을 닫았기 때문이에요. 예수 앞에 마음을 닫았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사실 결론적으로 놓고 보면 누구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증거는 언제나 있었어요. 증거가 없어서 못 믿는 게 아니에요. 증거는 풍성한데 누군가 못 믿고 누군가 믿어요. 하나님의 은혜죠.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에 이르렀을 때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있어야 합니다. 내가 잘나서 믿은 것이 아니고 내가 깨달음이 좋아서 믿은 것이 아니라 믿음에 이르는 것은 애초부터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된 것이에요. 당대의 많은 이들이 그랬던 것처럼. 그러므로 우리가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의 삶에 적용한다라면 이렇게 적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는 마태처럼 증거하는 인생이 되면 되는 것이죠. 마태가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를 가져다가 그들에게 보여줬던 것처럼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를 선언하는 것이에요. 그러나 당대도 그랬던 것처럼 아마 우리가 아무리 증거해도 믿지 않는 영혼들이 생길 것입니다. 그들을 향해 버리는 것이 아니라 이 넘치는 예수가 메시아라는 증거를 듣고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을 향해 끊임없이 인내하여 기도하는, 하나님, 내가 주의 구원의 은혜를 경험한 것처럼, 믿게 되는 은혜를 경험한 것처럼 그들도 믿게 되는 은혜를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는 인생, 전도하고 기도하는 인생, 그것이 우리가 살아내야 되는 사명자의 삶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마태는 유대인들을 향하여 예수가 메시아임을 증거하며 선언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상은 그러나 그 많은 증거들 앞에서 누군가를 믿고 믿지 않는 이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 시대에도 동일하게 그러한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시대의 사명을 깨달아 이 시대의 마태처럼 우리도 열심히 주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게 하시고 믿지 않는 영혼들을 마주할 때라도 아버지 하나님의 믿게 하시는 은혜가 그들에게 임할 수 있도록 중보함으로 더 많은 이들이 주 앞으로 나오게 되는 통로의 삶을, 이 시대의 사도의 삶을 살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